밝은 햇살 창가에 가득 변함없이 내겐 아침이 오고 예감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행복으로 날 이끄네. 난 언제나 깊은 어둠 속에 지쳐 외면하고 지냈지만 창문 열면 싱그런 바람, 이슬 맺힌 작은 꽃과 나무와 참 아름다운 이 아침을 내게 주신 주님 감사해. 밝은 햇살 창가에 가득 변함없이 내겐 아침이 오고 예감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행복으로 날 이끄네. 난 언제나 깊은 어둠 속에 지쳐 외면하고 지냈지만 창문 열면 싱그런 바람, 이슬 맺힌 작은 꽃과 나무와 참 아름다운 이 아침을 내게 주신 주님 감사해. 그저 평범하던 내 생각과 생활 주님의 사랑으로 변해가네.
우와, 창문 열면 싱그런 바람, 이슬 맺힌 작은 꽃과 나무, 참 아름다운 이 아침을 내게 주신 주님, 주신 주님 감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 깨달음과 또 하나님께서 열어놓은 새로운 길들을 발견하고 기쁘게 그 길을 잘 가는 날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3편 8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이 구원하신다, 구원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구원이라는 말을 우리가 제가 음가를 적어놨죠. 야샤라는 말인데 이 말의 원래 그 의미는 이 야사이아라는 말에서 온 건데 이 말은 예수아라는 말과 동일한 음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예수, 그 바로 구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야샤, 구원이 다 똑같은 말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1차적으로 이 야샤라는 구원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to make wide, to make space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길을 넓게 만들다, 아니면 공간을 아주 풍성하게 만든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길을 넓게 만드는 것이고 또 우리가 공간을 아주 넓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넓혀주시고 우리의 공간을 넓혀주십니다. 우리가 잘못 오해를 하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아주 작은 그런 어떤 면에서는 좀 더 사람이 옹졸해지고 작아지고 작은 울타리 속에 사는 것이다라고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봅시다. 성경은 우리에게 예를 들자면 정직하고 사랑하며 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며 또 정직하게 사는 사람과 아니면은 거짓말을 잘하고 또 사람들을 미워하는 사람, 어떤 사람이 인생의 공간을 넓게 쓰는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이 인생의 길을, 넓은 길을, 그렇게 쉬운 길을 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당연히 그것은 정직하고 사랑하는 사람이겠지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것이지요. 순간순간 그런 거짓말과 또 순간순간 다른 사람들을 막 경쟁하면서 그렇게 누르면서 그렇게 살면 자기가 더 넓은 공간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더 자기를 작은 공간으로 자기를 점점 더 작게 만들고 더 움츠리게 만들지요. 구원은 바로 이런 죄로부터 끄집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좁은 막혀있는 그런 곳에서부터 끄집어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더 넓게 만들고 또 우리의 삶을, 우리의 공간을 더 넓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1차적으로 우리의 길을 넓게 만들고 또 우리의 공간을 넓게 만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 구원이라는 말의 의미는 to make sufficient. 그래서 충분하게 만든다, 충족하게 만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족함이 없다, 만족스럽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은 사실은 더 이상 필요한 것이 없게 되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큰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필요한 것이 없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구원을 받아도 필요한 것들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필요한 그것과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과는 비교가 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이미 충만하고 충족한 상태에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없어도 고난이 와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이미 우리가 충분하게 만족스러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은 만족스러운 존재, 충분한 존재가 됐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의미는 무엇이냐면 부유하게 된다, 풍성하게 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은 가난하게 살지 않습니다. 이 가난하다는 것이 어떤 물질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지는 않다는 것을 다 아실 것입니다. 우리는 풍성하게 삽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풍성한 것은 아니지요. 없어도 우리는 풍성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 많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 비해서 뭔가 내세울 것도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풍성한 삶을 삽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구원을 이루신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이 땅에서 풍성한 삶을 살게 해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넉넉한 삶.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가지고 만족하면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면서 그렇게 풍족한 삶을 살게 하는 것이 바로 주님께서 오신 이유고 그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풍성한 삶을 살아야만 하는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이 풍성이라는 것을 상대적인 것으로 또 어떤 면에서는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우리는 사실 별로 풍성한 것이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풍성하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사랑을 주었고 또 넉넉한 마음을 주었고 또 관용할 수 있는 마음을 주어서 우리는 풍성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 풍성함을 누리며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넓은 공간, 풍성한 공간에서 삽니다. 집은 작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넉넉하고 풍성한 공간 속에서 넓은 길, 편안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 만족하면서 삽니다. 우리의 삶을 풍성히 누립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주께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이런 삶을 살라고 우리를 이 땅에서 구원해 주셨고 주께서 십자가를 져주셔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이런 구원의 풍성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풍성한 삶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어리석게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우리 식구들 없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 베풀어 주신 구원을 생각하며 기쁘고 즐겁게 또 넉넉하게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아침에 같이 묵상해 볼 것은 나는 구원을 얼마나 누리고 있는가, 나는 얼마나 풍성한 삶을 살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식구들은 참 풍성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풍성한 헌금, 풍성한 헌신. 여러분 자신들이 풍성하게 이미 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오늘도 풍성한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오늘 우리가 같이 기도할 것은 화요일은 우리 교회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저를 위해서, 또 여러분의 후보팀들, 팀장들을 위해서, 부장들을 위해서, 또 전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 후보 멤버들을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겠습니다.